손님은 저희밖에 없어요. 네. 아주 다른 분들 태울까요? <laughs> 되게 안 좋아하시네. 그래서 손님이 저희밖에 없어요. 그 배 안에. 배가 100인승 조금 안 되거든요. 100인승 정도 돼요, 보통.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층, 상층 나눠져 있고요. 1층에 자리가 있고요. 그죠? 그다음에 2층에 올라가면 테라스 쪽에 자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리는 많기 때문에 그냥 편하신 데 앉으시면 돼요. 이제 편하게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야경의 하이라이트가 되는 곳이고요. 그래서 27개 국가 지정 문화유산들이 이제 야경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국가에서 야경을 전부 관리를 하기 때문에 또 아시아권 국가들에서 볼 수 있는 그 네온사인 화려한 야경과는 조금 다른 의미의 또 멋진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황금 빛깔로 통일된 헝가리의 좀 클래식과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그죠? 클래식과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그 다음에 좀 기품이 있기도 합니다. 야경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야경이 또 제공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야경은 1시까지입니다. 서머타임이 적용이 되면 오전 1시에 전원 소등이 되고요. 그렇죠? 이제 이 야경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틀고 에너지 절약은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고민하는 부서가 또 따로 있어요, 헝가리에는. 그래서 지금 서머타임이 적용되어 있는데 오전 1시까지만 야경이 제공이 됐다. 까지도.
네, 저희는 말씀드렸듯이 이제 배 안에서 이제 야경이 제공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자, 이제 왼쪽에 있는 곳이 부다페스트의 국회의사당 건물입니다. 지금 이제 X축이죠. 지금 현재 보고 있는 방향이 289m예요. 그래서 제가 세 번째로 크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아레나 헝가리 수도 중에서 세 번째로 큰 국회의사당이죠.
멋있다.
왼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정면에서 제대로 볼 수 있는 곳은 유일하게 강밖에 없습니다. 보시는 바와 2차선 도로만 이어져 있고, 이제 2차선 도로가 앞쪽에 위치하고 있고 대기업과 최대한 붙어 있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강에서만 왼쪽에 있는 모습을 바로 볼 수가 있게 되죠. 강변과 가장 가깝게 붙여서 이 야경이 들어왔을 때는 범선이 떠 있는 듯한 모습을 연출하기도 하고요. 부피를 보았을 때 첨탑의 개수가 365개다라고 말씀드렸고, 가장 높은 첨탑은 성스테판 대성당과 비슷하게 96m로 맞추어져 있습니다. 순수 헝가리 기술력으로 완공된
너무 예쁘다.
헝가리 부다페스트 야경. 국회의사당인데 너무 이쁘다. 국민 모두가 사랑하는 곳으로요. 유명한 곳이다. 어떡해, 너무 예뻐. 와, 또 오고 싶다. 어떡해, 너무 이뻐. 다음에 꼭 같이 옵시다.